지난 십사 일 방송된 드라마에서 주인공들이 중국산 인스턴트 음식을 먹는 장면이 방송돼 큰 논란이 있었습니다. 이 국적불명의 음식은 한국의 청정원과 중국의 즈아이궈가 합작으로 중국 내수용으로 만들어낸 것입니다. 사실 음식이라는 말도 아깝습니다. 안 그래도 비빔밥을 흉내낸 음식이라 국내 시청자들의 반감을 샀는데 더 큰 문제는 포장지에 한국 김치도 아니고 한국 파오차이도 아닌 한국식 파오차이라는 글씨가 있는 겁니다. 상황을 지켜본 국내 네티즌들은 중국이 동북공정으로 역사부터 문화까지 많은 것들을 왜곡하고 있는 지금 왜 우리 드라마에 우리 것을 왜곡하는 제품을 피피엘로 받았어야 했는지 답답하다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중국 자본은 어쩔 수 없다고 이해하지만 비빔밥은 진짜 아닌 것 같아요. 불쾌합니다. 다신 보고 싶지 않은 드라마네요. 아무리 그래도 비빔밥에까지 끼다니. 안 봐요. 절대 안 봐요라며 불편한 심정을 숨기지 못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해당 제품이 한국에서 판매되지 않더라도 한국 드라마에 피피엘이 등장했을 때 중화권 시장에서 광고 효과가 발휘한다는 것 자체가 한국 드라마의 위상이 높아졌다는 것을 증명한다는 평가도 내놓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대로 지켜볼 수만은 없습니다. 비빔밥 자체가 고유명사이고 우리의 전통 음식인데 이를 한국식이라고 표기하는 것 자체가 오류이기 때문이죠. 최근 중국에서 김치의 원조가 중국의 절임 채소인 파오차이라는 주장을 하기 시작한 이후 이런 억지는 한국 기업에게도 이어져 중국에서 김치를 팔려면 김치라고 부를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중국에서 판매되는 김치의 상품명에는 김치가 아닌 파오차이가 적혀 있습니다. 중국 식품안전 국가표준에 따라 김치찌개는 파오차이찌개, 만두에는 한식 파오차이라고 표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파오차이가 아니라 김치라고 표기하려면 중국에서 사업을 철수해야 한다는데요. 최근 김치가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으며 미국과 유럽에서도 인기가 늘어가는 상황에 중국 김치 공장에서 배추를 절이는 충격적인 장면이 공개되자 전 세계는 경악하게 된 것입니다. 하의도 안 입었을 것 같은 중국 남성이 상의를 벗고 더러운 배추 수영장 안에서 온몸을 휘적거리며 맨손으로 굴착기삽에 배추를 옮기는 장면이었습니다. 배추가 담겨있는 물은 배설물이 섞였다고 해도 믿을 만큼 탁하고 더러워 보였습니다. 이미 중국산 김치에 들어가는 고추를 말리는 과정에서 분주하게 뛰어다니는 쥐떼의 모습은 충격을 줬습니다. 잠깐만 봐도 수백 마리는 될 것 같은 쥐 놀이터가 따로 없었죠. 이렇게 중국산에 대한 불신이 세계적으로 커져가면서 많은 외신들이 한국 김치를 옹호하고 나섰습니다. 지난 십사 일 미국 매체 로스앤젤레스 타임스에서는 한식의 심장, 김치에 대해 알아야 할 사실들이라는 제목으로 그동안 해당 신문에서 다뤄왔던 김치에 대한 일화들을 모두 모아 소개하는 특집 기사를 실었는데요.
기사는 현재 한국 김치가 당신 인생의 일부가 아니라면 지금까지 내린 결정들을 재고해보시죠 라고 시작합니다. 한국은 김치로 싸대기를 때릴 수 있는 나라입니다. 이천십사 년 한국 드라마 모두 다 김치에서 배우 이효춘은 김치 한 포기를 맨손으로 잡아 원기준의 얼굴에 패대기 쳤습니다. 이 통쾌한 한방으로 퍼져나가는 김칫국물은 불만을 표출하는 사람을 완벽하게 한국식으로 표현한 장면이 됐습니다. 훗날 인터뷰에서 원기준은 그 김치 싸대기가 너무 강렬해서 눈, 코, 입에 고춧가루가 들어갈 정도였고 심한 두통에 시달렸다고 말했습니다. 한국은 우주에도 김치를 챙겨가는 나라입니다. 이천팔 년 우주에 나간 최초의 한국인 이소연은 국제우주정거장에서 십일 일 동안 지냈습니다. 그녀와 함께할 우주김치를 개발하기 위해 과학자들은 수백만 달러를 썼고 수년간 연구했습니다. 그 결과 이소연은 사월 십이일 유리 가가린의 첫 유인 우주비행을 기념한 우주비행사의 날에 동승한 러시아 우주비행사 두 명에게 저녁 식사를 대접할 수 있었습니다. 요리에는 김치, 밥, 고추장, 찌개와 라면 등이 있었습니다. 이소연은 인터뷰에서 라면과 김치, 고추장에 대한 반응이 특히 좋았다고 말했습니다. 한국이 김치로 외교를 한 일화는 유명합니다. 베트남전 당시 미군과 함께 싸우며 느끼한 미군 전투식량만 먹던 한국 군인들은 김치가 그리웠습니다. 당시 한국의 박정희 대통령은 존슨 대통령에게 김치 친서를 보내 연간 삼사백만 달러의 비용을 들여서라도 군인들에게 김치를 제공해 사기를 높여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십이월 두 대통령은 오스트레일리아 캔버라에서 만났고 존슨 대통령은 박 대통령에게 신년에 김치가 도착할 것이며 워싱턴 관료들은 베트남 전쟁보다 김치를 가지고 더 나를 괴롭혔다고 말했습니다. 한국은 김치로 물가를 가늠합니다. 이천십삼 년 한국의 농림축산식품부에서 개발한 김치지수는 전체적인 경제 상태의 척도로서 열세 개 핵심 김치재료의 값을 추적합니다. 여기에는 배추, 소금, 고춧가루, 멸치젓이 포함됩니다. 지난 십일월 김장의 경우 사 인 가족을 위해 배추 스무 포기를 김치로 만드는 비용은 약 이백사십오 달러였습니다. 한국에서는 김치가 음식인 동시에 문화입니다. 이천십삼 년 유네스코는 한국의 전통적인 김장을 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했습니다. 김장이라는 공동체 활동은 한국인의 정체성을 재확인하며 가족협동을 강화하기에 더없이 훌륭한 기회다. 유네스코 공식 문건에 적혀있는 말입니다. 김장은 많은 한국인들에게 공동체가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야 한다는 중요한 사실을 상기시켜주는 것입니다. 한국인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김치를 만들어냅니다. 김치를 바로 구할 수 없을 때 한국인들은 쉽고 빠르게 김치 대체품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한국의 코스코 푸드코트에서 쇼핑객들은 엄청난 양의 생양파를 케첩, 머스터드와 섞어 핫도그와 불고기 샌드위치에 곁들입니다. 회사 자료에 따르면 한국 코스코 고객은 미국의 푸드코트보다 스무 배 더 많은 양파를 소비한다고 이천십칠 년 로스앤젤레스 타임스가 보도했습니다.
한국인은 김치로 튼튼한 하체를 유지합니다. 매우 공식적이고 진지한 얼번 딕셔너리의 정의에 따르면 김치 스쿼트를 제대로 하려면 엉덩이를 아킬레스건에 닿게 하면서 동시에 발을 바닥에 붙여야 합니다. 김장철에는 큰 통에 재료를 넣고 모두가 둘러앉아 김치 스쿼트를 하는 모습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정식 운동은 아니지만 이 자세에 익숙하지 않다면 분명 운동이 될 것입니다. 한국인들은 주재료인 배추가 없어도 김치를 만들어냅니다. 카자흐스탄, 러시아, 우즈베키스탄, 그 밖의 중앙아시아 국가에 거주하는 한국계 사람들은 쉽게 배추를 구하지 못했습니다. 그 대신 당근은 많았습니다. 고려인들은 당근에 소금, 마늘, 고추, 다진 고수와 식초를 넣어 김치 샐러드 같은 모르콥차를 만들어냈습니다. 한국에서 김치는 김치 그 이상입니다. 한국 괴산에 사는 칠십일 세 신태숙은 한국의 식사는 김치가 없으면 완성되지 못합니다. 손님이 왔는데 식탁에 김치가 없으면 당황스러워요 하고 말합니다. 신태숙은 오랫동안 김치를 직접 담갔습니다. 그녀의 가족 레시피에는 특별한 재료가 있습니다. 바로 생굴이죠. 김치는 그 자체로도 요리지만 김치로 다른 요리도 만들 수 있죠. 김칫국, 김치찌개, 김치전, 김치를 넣은 무엇이든 가능해요. 김치 없이는 한식을 이야기할 수 없어요. 해당 기사를 쓴 기자는 김치가 우리나라와 문화에 얼마나 깊숙이 스며들어 있는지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지난 사 일 멕시코 매체 엘솔 데 멕시코에는 김치, 영혼을 달래는 음식이라는 제목의 기사가 실렸습니다. 기사에서는 한국에서 김장김치를 담그는 장면과 김치를 가득 담은 항아리가 늘어선 장독대 사진과 함께 한국 가정에는 김치 냉장고를 포함해 두 대의 냉장고가 있다는 내용으로 시작합니다. 또한 김치가 한국인에게 얼마나 의미 있는 음식인지를 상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난 오 일 아르헨티나 매체 클라린에도 한국의 김장 모습과 함께 김치를 극찬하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최근 중국의 김치 공정 움직임에 맞서는 한국을 따라 오히려 외신들이 더 적극적으로 나서서 한국 음식인 김치 알리기에 나선 것입니다. 해당 기사들은 직접적으로 중국을 무시하지는 않지만 한국에서 김치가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 한국인들의 식습관 외에도 김치는 문화 그 자체이며 한국인들이 사진을 찍을 때 위스키나 치즈가 아닌 김치를 외친다는 표현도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해외에서도 다양한 매체를 통해 김치에 영향을 끼치려는 중국 언론을 견제하면서 김치가 한국 고유의 식품이라는 것을 더욱 뿌리 깊게 각인시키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바쁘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단골이슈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